여기는 기숙사 내부인데요. 여기 기숙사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 바로 앞에 화장실이 이렇게 있어요.
기본적으로 갖춰질 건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샤워용품이랑 기본적인 세면도구, 개인이 사용할 수건만 이렇게 가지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여기 보시면은 여기 주방과 이렇게 다양한 수납 도구 칸들이 있고요. 여기 냉장고, 그다음에 수납장, 그다음에 여기 옷장이 두 개가 설치가 돼 있어서 되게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. 그다음에 여기 책상은 어, 책상까지 옵션인데요. 여기서 다양한 공부도 할 수 있습니다. 기숙사에서 개인의 거주 공간을 자유롭게 꾸민다는 것이 다른 대학교와 차이이자 학교에서 오 분에서 칠 분 정도의 거리에 일 인실이라는 게 가장 큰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인터폰이랑 이렇게 환기할 수 있는, 어, 옵션이 다 돼 있고 난방이랑 전체적 전력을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신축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
그러면 space라는 뜻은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우주라는 뜻이죠. 그죠? 우리 표지만 봐도 아시겠죠? 그죠?
이 스트레칭 수업은 어떤 수업인가요?
스트레칭 수업은 운동 시작 전에 준비 운동하면서 몸을 풀어주고 몸 풀어준 후에 맨몸 운동을 한 후에 그 뭉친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스트레칭을 하는 그런 수업입니다.
네, 정말 좋은 수업인데요. 강사를 하면서 어떤 점을 느꼈나요?
어, 우선 제가 운동선수를 하면서 사람들을 가르치는 일이 많이 없었는데 이번에 운동하는 친구들 좀 가르치면서 저도 좀 많은 배움에 되는 계기가 되는 것 같고 되게 즐거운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.
마시고 내쉬면서 왼손 끝 터치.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손 끝 터치. 마시고 내쉬면서 왼손 손가락 눌러 이거.
I want Spider-Man.
Spider-Man.
Yes.
Why?
One, one, one.
Why?
그다음 심리적 지지 제공을 위한 의사소통. 그래서 우리가.